대한민국청소년의회 뉴스 장효주 인턴 기자, K-콘텐츠 블록체인 기업 카우라, 대표 강재호, 가 전세계 동시 발매된 에이티즈의 더 월드 에피소드 1, 무브먼트, 더 월드 EP, 무브먼트, 디지털 앰프, NFT 에디션 서비스 에이티즈 X 카우라월드를 시작한다. 이번 에이티즈 X 카우라월드는 디지털 포토카드 꾸미기 서비스 및 블록체인을 이용해 디지털 포토카드 제공 서비스를 8인조 보이그룹 에이티즈를 통해 선보인다. 이 서비스는 디지털 앰프, NFT 에디션 구매 팬들을 위한 무료 선물로 제공할 예정이다. 팬들은 이 서비스를 통해 자신이 선택한 디지털 포토카드 위에 에이티즈 멤버들이 직접 그린 그림과 손글씨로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디지털 포토카드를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만든 카드는 블록체인을 이용해 자신만의 디지털 포토카드임을 증명할 수 있다. 탄소중립 블록체인 솔라나를 기반으로 발행되는 이 디지털 포토카드의 발행 비용은 카우라월드가 제공한다. 카우라는 디지털 포토카드 꾸미기 및 NFT 발행 시스템에 대한 특허를 출원한 상태다. 카우라월드 가입 멤버에게는 에이티즈의 특전 영상, 미공개 영상 등 특별한 혜택을 제공한다. 카우라월드 멤버로 가입할 수 있는 QR코드는 디지털 앰프, NFT 에디션에 들어있다. 이 앨범은 한정된 매수만 판매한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전용 웹사이트에서 볼 수 있다. 이 사이트는 해외 팬들과 접점을 늘리기 위해 한국어, 영어, 일어 등 세계 국어로 서비스를 제공한다. 강재호 카우라 대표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높은 에이티즈의 디지털 서비스를 담당하게 돼 영광으로 생각한다며 글로벌의 에이티즈 팬 에이티니들이 언제 어디서나 에이티즈에 대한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말했다. 카우라의 목표는 앞으로 카우라월드를 세계 최고의 웹3, 웹3 팬덤 플랫폼으로 확장 발전시키는 것이다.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 K콘텐츠를 글로벌 팬들에게 알리는 사업을 전개하는 이 업체는 다양한 콘텐츠 기업과 협업하면서 글로벌 팬들의 니즈를 충족하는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다. 웹사이트 https://카라.biz.